오늘의 늘림이 내일의 줄임이 됩니다. 늘리세요, 식물을.
식물들은 광합성을 통해 인간 활동으로 야기된 이산화탄소를 흡수합니다.
늘리세요, 걷기를.
가까운 곳은 걷기를 통해 화석 연료의 사용을 줄여요.
늘리세요, 계단 이용을.
계단 이용은 전기의 절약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도 튼튼하게 해줍니다.
늘리세요, 식탄의 빈 그릇을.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면 이산화탄소 감소뿐만 아니라 수질오염도 예방입니다.
여러분이 늘리는 이 실천이 이산화탄소를 줄이고 지구의 온도를 내릴 수 있어요. 오늘의 늘림이 내일의 줄임입니다.